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니티와 뒤끝 서버를 이용해 가지고 게임 정보 저장에 대해서 다룹니다. 오늘 참고하는 페이지가 많은데요. 여기 하나는 이제 뒤끝 베이스 게임 정보 관리, 게임 정보 저장에서 어, 게임 정보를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루고 참고를 했고요. 그리고 뒤끝 콘솔 가이드 게임 정보 관리에서 테이블을 이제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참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뒤끝 베이스 에스디케이 utils의 param에 대해, param 페이지에서 파라미터 객체 생성에 대해서 어, 참고를 했는데요. 이 param이라는 것은 이제 뒤끝 서버와 통신할 때 넘겨주는 파라미터 클래스라는 겁니다. 이 파라미터 클래스는 좀 dictionary랑 비슷한 부분이 많은데요. 키와 값 형태로 어, 이루어져 있고 값은 이런 형태로 다양한 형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보니까 클래스로도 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dictionary는 최대 세 개의 depth까지 어, 만들 수가 있다. 자세한 이런 규칙들은 이 페이지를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뒤끝 콘솔 창으로 가신 다음에 게임 정보 관리, 테이블 관리를 누르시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섯 개 테이블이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비활성화, 다시 클릭을 하시면 활성화가 되고요. 어, 여기 수정 버튼을 누르시면 테이블 어, 이런 설정 창이 뜨는데요. 이 분류라고 해서 private, public이 되어 있어요. 이게 무엇이냐? 여기 보, 어, 공개 여부예요. 그래서 private는 이제 타인에게 공개를 안 하고 public은 타인에게 공개를 한다. 다만 읽기만 가능하고 타인은 읽기만 가능하고 쓰기는 불가하다 라는 점이 있고요. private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면 둘 다 타인은 할 수가 없다 라는 점이 있습니다. 일단 테이블 만들어 볼까요? public으로 하고, 아이고, 수정은 예, 테이블명 수정은 안 되네요. 여기서 테이블 한번 만들어 볼게요. 테이블 만들기, 여기서 custom 이라고 만들고 설명은 뒤끝 강좌 전용 테이블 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테이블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수정 버튼을 누른 다음에 public으로 하고 수정을, 수정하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물쇠가 열리면서 어, public으로 설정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유니티로 돌아가신 다음에 스크립트를 만들어 주세요. Backend game info.
자, 그리고 using backend를 추가를 해주시고요. 자, 함수를 만들겠습니다. public void onClick insert data. 자, insert라는 것은 생성하는 작업에 주로 사용돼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game 아이디 in data update at client data, 여기까지는 이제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게이머 아이디라는 게 있어요. 이 게이머 아이디가 뭐야? 뭐냐? 게임 유저 관리를 가시면 회원 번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회원 아이디가 자동으로 이렇게 게이머 아이디가 됩니다. 그래서 이 회원 아이디로 게이머 아이디가 결정이 되고 하나의 row를 열을 아, 행이죠. 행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애가 이제 제가 따로 입력한 값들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insert는 값이 추가될 때마다, insert를 사용할 때마다 하나의 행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게이머 아이디로 어 기획적으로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가급 어 아니라면 게이머 하나당 하나의 행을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역 변수 세 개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param 객체를 어, 생성해 주시고 이 param에 키와 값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어, param 같은 경우에는 아 param은 이제 뒤끝 서버와 통신할 때 넘겨주는 파라미터 클래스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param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dictionary로 값을 어, 입력할 수가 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dictionary를 만들고 이것을 equip item이라는 키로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backend info insert 테이블 이름 그리고 넘겨줄 param 객체, 이, 이 코드를 통해 가지고 이제 어, custom이라는 테이블에 param 데이터를 추가를 하는 것을 요청을 합니다. 그 결과가 이제 backend return object 타입으로 전달이 되고요.
만약 그 결과가 어, success다 그러면 이제 bro.in bro.get in date를 통해 가지고 어, 값이 제대로 추가가 되었는지 확인을 하고요. 만약에 is success가 false이면 에러 사항이죠. 에러는 총 세 개가 있고 고유 에러 그리고 그 외에는 서버 공통 에러가 존재를 합니다. 자, 사실 이제 유아이를 만들어서 backend object를 클릭을 하시고요. Backend object를 클릭을 하고 방금 만든 backend game info를 이제 component로 추가를 해주세요. 그리고 버튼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클릭 이벤트로 방금 만든 backend game info onClick insert data를 클릭 이벤트로 연결을 해놨습니다. 자, 그럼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아이디를 입력을 하고요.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이 완료되었고 게임 정보 insert 버튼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대문자로 되어 있네요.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게임 정보 insert 버튼을 누르면 자, in date, 예, 지금 현재 시간인가요? 아, 현재 시간은 아니고 어, 뭐 다른 나라 시간인가 보네요. 아무튼 예. 제대로 일단은 제대로 서버에 뒤끝 서버에 값이 입력되었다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custom 테이블로 가서 우리가 입력한 것이 제대로 입력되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이제 일단 gamer 아이디 예, 이 값이 지금 게이머 아이디로 들어왔죠. 그리고 in date 값, update에 client data 들어왔고, 여기 뒤부터는 이제 우리가 입력한 값들이죠. 이 계정에 이제 닉네임, 스코어, exp, 그리고 이거는 이제 dictionary로 보내준 거잖아요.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수정하기 창이 뜨면서 우리가 입력한 값이 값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레벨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